안녕하세요. 카밀라예요. 하루에 오 분 AI 영상으로 구독자 백만 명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아이디어 발굴과 영상 제작, 업로드가 필요해요. 누구나 재미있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지만 그 아이디어를 영상 제작으로 하는 건 어렵지요. 그러나 에이아이를 쓰면 그 어려움을 정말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왕초보도 쉽게 따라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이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직접 오 분 만에 AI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스튜디오 디아이디는 구글 검색창에 디아이디를 검색하시면 스튜디오 디아이디가 검색돼요. 화면 중앙에 보이시는 스튜디오 디아이디를 클릭하시면 돼요. 이제 스튜디오 디아이디 웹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좌측 메뉴부터 설명드릴게요. Create Video는 이미지를 업로드하여 voice를 매핑하거나 AI 프롬프트를 사용하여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어요. Video Library는 내가 작업한 결과물을 볼 수 있어요. Create Video와 Video Library만 알고 있으시면 돼요. Voice 매핑 작업에 필요한 것만 기억하시면 되니까요. 스튜디오 디아이디를 상업적인 용도로 사용하시고자 하실 때에는 프로 버전을 구매하시고 사용하셔야 돼요. 십사 일간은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십사 일이 지나고 스튜디오 디아이디를 사용하시려면 Life 등급을 결제하셔야 돼요. Life 등급으로 제작된 것을 상업적인 용도로 사용할 경우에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꼭 확인하시고 사용하시기를 바래요. 스튜디오 디아이디는 구글 계정과 링크드인 계정으로 연동이 가능해요. 이미지와 voice 매핑은 매월 오 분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 구글 계정과 링크드인 계정을 다중으로 사용한다면 더 많은 작업을 각 계정마다 십사 일간은 무료로 할 수 있어요. 화면의 하단에 보이는 Add를 클릭하시면 이미지를 업로드할 수 있어요. 상당히 많은 이미지를 업로드하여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미지 업로드가 완료되었다면 업로드 되어진 이미지가 선택되어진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Type Your Script가 선택되어진 상태에서 voice script를 입력하고 언어 국가 선택 위에 보이면 스피커 아이콘으로 미리 듣기를 할 수 있어요. 또한 Upload Voice Audio를 선택하여 이미지에 voice 매핑 되어질 음원 파일을 업로드하시면 되고요. Discard Video 버튼은 입력되어진 voice script에서 부적절한 단어가 포함되어 있는지를 체크하는 기능이며 부적절한 단어가 포함되지 않았다면 녹색 체크가 표시돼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Generate Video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진 상태일 때 Generate Video 버튼을 눌러서 선택되어진 이미지와 voice script가 입모양 masking sync가 맞춰져서 생성되는 방식이에요.
화면 중앙에 보이는 portrait 입력창에 생성하시고 싶은 인물의 외형적인 프롬프트를 입력하시면 AI가 네 장의 이미지를 생성해주는데요. Portrait 프롬프트는 영문으로 입력해 주셔야 돼요. 무료 버전에서는 그다지 마음에 드는 이미지 생성이 거의 안 되어지니 체험해보고 싶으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선택된 이미지의 어떤 국가의 언어와 남자 및 여자 voice 종류를 선택하고 어떤 voice 스타일로 이미지의 voice sync mapping을 할 것인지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 스튜디오 디아이디에서 제공되어지는 한국어 voice는 남자와 여자 각 한 개씩만 제공돼요. 한국어 voice 음원이 필요한 경우에는 네이버 클로바 더빙을 이용하여 무료로 매월 만 오천 글자와 이십 회의 다운로드 횟수를 사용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돼요. 한국어를 제외한 다른 국가의 언어의 경우에 이미지와 voice 스크립트 싱크가 매우 잘 매핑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voice 스크립트에 입력된 내용의 길이에 따라서 voice 스타일이 활성화되지 않을 수 있으니 왜 안 되지? 라고 하시지 마시고 참고해보세요. voice 스크립트 또는 음원이 싱크 매핑되어 버튜버로 완성되었을 때 버튜버 우측 상단에 마우스 오버가 되어지면 점 세 개가 활성화가 되어지고 파일을 다운로드 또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에 공유할 것인지를 선택하거나 파일을 삭제할 수 있는 메뉴가 활성화가 되니 참고하세요. 또한 voice 스크립트 또는 음원에 싱크 매핑될 때 크레딧이 소모되어지는데요. 매월 무료 크레딧은 이십 크레딧이 제공되고요. 십에서 십오 초 정도마다 voice 스크립트 또는 음원 싱크 매핑을 할 경우에 크레딧이 일씩 감소되니 참고해주세요. 이미지와 voice 스크립트를 매핑하여 버튜버를 생성하는 스튜디오 디아이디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예요. 이어서 동영상 제작 및 편집 만능 솔루션 캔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에는 동영상 제작 및 편집 만능 솔루션 캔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웬만한 영상 제작에 필요한 모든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 통합 만능 솔루션 툴이라고 생각해요. 완전 좋아요. 짱이에요. 정말 많은 기능과 template 그리고 사용 편의성이 매우 높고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제 그 통합 만능 솔루션 캔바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시작할게요. 여기에서는 동영상을 만들고 편집하고 효과를 넣어서 고퀄리티 동영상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려요. 동영상 외에도 정말 피피티, 명함, 인스타그램, 로고, 썸네일 등 다양한 것들을 한 번에 작업이 가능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동영상 제작 및 편집과 효과에 대해서 설명하려는 것이니 화면 중앙에 있는 동영상을 선택하시면 돼요. 동영상을 선택한 상태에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왼쪽에는 메뉴바가 있고 그 옆으로는 바로 사용해도 될 만한 템플릿화 되어진 동영상들이 있어요.
검색창에 생각하시는 배경 또는 영상의 키워드를 입력하고 검색하면 관련되어 템플릿화 되어진 동영상이 검색되어 이제 템플릿 동영상을 드래그하여 화면 중앙에 삽입해 보세요. 선택한 동영상이 삽입되면 미리 보기 상태로 전환되어 템플릿화 되어진 동영상이 플레이가 되어져요. 플레이를 중지하려면 왼쪽 하단에 있는 플레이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삽입되어진 동영상을 선택하시면 동영상 위에 텍스트 및 이펙트 등의 위치를 조정하실 수 있어요. 다른 텍스트로 변경하거나 캔바에서 제공되어지는 다양한 기능과 템플릿을 이용하여 자신만의 동영상을 만들어 보실 수 있어요. 템플릿화 되어진 샘플의 우측 하단에 보면 왕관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는데요. 왕관 모양의 아이콘이 없는 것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고 왕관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 것은 유료 구매 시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이니 참고하시면 돼요. 캔바에서 얼마나 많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는지를 살펴볼게요. 왼쪽 메뉴의 탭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디자인 탭에는 동영상을 선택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동영상 관련 템플릿과 스타일을 제공해줘요. 이. 요소 탭에는 다양한 것들을 제공하고 있으니 꼭 한 번은 살펴보시기 바래요. 삼. 브랜드 템플릿 탭에는 유료 결제 사용자는 최대 자신을 포함하여 다섯 명이 작업을 할 수 있는 형태를 제공하기 때문에 팀으로 작업하거나 브랜드 로고를 만들어 놓고 동영상에 삽입할 수 있는 프리셋을 제공해요. 사. 업로드 탭에는 업로드가 되어진 리소스가 자동으로 이미지 탭, 동영상 탭, 오디오 탭으로 분류되어 정렬되어지니 따로 리소스를 재정리를 할 필요가 없도록 자동 정렬 기능까지 제공해줘요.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미지 탭과 동영상 탭으로 Sistema 카이님이 등록한 이미지와 동영상이 자동으로 정렬되어진 상태를 보실 수 있어요. 오디오를 제작 중인 동영상에 삽입하는 방법은 왼쪽에 있는 오디오 파일을 drag and drop하면 제작 중인 동영상에 오디오가 삽입되는 방식이에요. 오디오는 타임라인에서 삽입되어진 오디오를 선택하여 점 세 개를 클릭하여 오디오 볼륨을 조정하거나 오디오를 복제 및 분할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오디오의 최대 플레이 시간을 기준으로 초과되었을 때 동일한 오디오를 사용하려면 동일한 오디오를 복제하여 추가하거나 오디오 리스트에서 drag and drop하여 제작 중인 동영상에 삽입하면 돼요. 타임라인에서 오디오의 앞부분을 잘라내거나 뒷부분을 잘라내기도 드래그로 가능하니 한번 테스트해 보시기를 바래요.
텍스트 탭에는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상자를 추가하거나 제목, 부제목과 다양한 형태의 글꼴 조합 템플릿을 사용하여 텍스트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앱 탭을 통해서 캔바에서 제공하는 기능 및 리소스를 찾기가 어려운 경우에 앱 탭에서 제공하는 검색 기능을 이용하여 쉽게 원하는 기능 및 리소스를 찾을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어요. 또한 앱 탭의 하단에 있는 사진, 동영상, 배경, 대량 제작 등을 클릭하면 왼쪽 메뉴바 리스트에 추가되니 더 효율적으로 필요한 기능을 관리하면서 동영상 작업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기능을 제공해요. 유튜브 쇼츠 또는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할 육십 초 미만의 동영상을 만들려고 할 때 다른 미디어 툴은 한 번에 한 개씩만 작업이 가능한데 캔바에서는 대량 제작이 가능하도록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ChatGPT를 이용하여 명언 모음이나 여행지 정보들을 표 형식으로 생성한 다음에 엑셀로 만들어두고 엑셀의 표를 복사하여 화면에 데이터 추가 표에 붙여넣기 하면 대량 제작할 수 있는 준비가 완료된답니다. 엑셀을 잘 사용하시지 못하시는 분들이라면 메모장에서 단어와 내용의 구분을 콤마 형식으로 작성하시고 저장할 때 확장자를 씨에스브이 형식으로 저장하시면 씨에스브이 파일을 업로드하여 데이터 추가 표에 자동으로 추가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대량 제작에 필요한 준비에 대해서 최소화되어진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 동영상의 배경을 선택하시거나 배경 위에 있는 그림 및 텍스트를 선택하여 다양한 애니메이션 효과를 삽입할 수 있어요. 보시는 화면 왼쪽에 있는 예시 애니메이션 효과 종류를 참조하여 애니메이션 메뉴에서 각 애니메이션 기능을 선택했을 때 미리 보기를 기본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현재 작업 중인 동영상에 어떤 애니메이션 효과가 적당한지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미지 및 효과를 선택하시고 상단 메뉴에서 효과를 선택하시면 정렬 및 레이어 기능으로 원하는 타이밍에 맞게 조정이 가능하도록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또한 애니메이션의 타이밍 시간 조정과 애니메이션 속도도 세부 조정이 가능하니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래요. 캔바 무료 버전을 사용해도 되지만 그림이나 동영상의 배경을 제거하려면 유료 결제가 필요해요. 배경 제거 기능은 유료에서만 제공되어지는 기능이고 동영상을 제작하거나 문서를 제작할 때 반드시 필요한 기능이라고 생각해요. 포토샵 등에서 배경을 제거된 이미지를 로드하는 등의 작업을 할 수 있지만 캔바를 이용하여 포토샵을 사용하지 않고서도 그림이나 동영상의 배경을 제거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또한 캔바는 유료 기능을 일 개월간 무료로 체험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으니 일 개월간 유료 기능을 사용해보고 결제를 하실 것인지를 생각하셔도 되니 정말 좋은 혜택까지 제공해주는 것 같아요.
모든 동영상 제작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제작된 동영상을 다운로드할 수 있어요. 다운로드 방법은 공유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각 페이지 단위로 저장이 필요한 경우에 별도의 파일로 페이지 다운로드하기를 체크하여 주시면 압축 파일로 작업된 동영상을 다운로드할 수 있어요. 인스타그램 또는 유튜브 쇼츠에 업로드가 가능한 짧은 영상이 한 번에 만들어지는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스튜디오 디아이디, 클로바 더빙, 캔바를 이용하여 동영상을 제작한 샘플을 시청해 보겠어요.
Sistema K A I Planning Philosophy. one. Constant effort never betrays oneself. two. You can achieve your dreams only if you don't give up and take a step forward every day. three. You must believe in yourself, trust, and act with confidence. four. It is wise to do what you can do now, not what you can achieve in the future.
지금까지 Sistema KAI 채널이었습니다. 가이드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